소개해드릴 분들은 이분, 이분들 역시 음원 차트 지금 계속 몇 주째인지 모르겠어요.
음.
자, 대한민국 오빠들의 마음을 훔친 걸그룹입니다.
네.
트와이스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기가 막히다. 아니 어때? 불후의 명곡 그 나온다 그랬을 때 어때?
강타.
긴장이 많이 됐나요?
어, 저희가 어떻게 감히 나가냐고 막 어제까지 엄청 떨면서 지금 지금까지도 엄청 떨고 있어요.
어, 어. 어, 어. 딴 예.
더, 더 웃긴 건 네. 제가 이거 나간다고 기사를 봤더니 김장훈 트와이스와 맞대결 이렇게.
예. 하셔야죠. 트와이스랑 맞대결 하셔야죠, 형님. 네.
메인에.
메인에 떠 있어요? 그럼 우리 너무 궁금한데 Cheer Up 좀 볼 수 있어요?
하지만 더 보여줄래. Cheer up baby, cheer up baby, 좀 더 힘을 내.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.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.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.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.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.
아, 최고, 최고, 최고.
KBS.